버닝 자동 참여, 다양한 할인 이벤트, 여러분의 모든 집 PC방 이벤트를 대신 참여해드립니다. 패키지보다 압도적으로 BP 많이 벌 수 있는 10년 동안 하고 있는 늑대대리 신청받고 있으니 카카오톡 아이디 KMJ 1367 이쪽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1분 뉴스 긴급 속보입니다. 최근 이벤트만 열심히 참여해도 말도 안 되는 BP를 버는 FC온라인. 이로 인해 이벤트 대리 늑대대리 PC방의 인기가 미쳐 날뛰고 있다고 하는데 약 한 달 늑대대리 맡긴 결과 총 보상 지금부터 개봉해봅니다. 선착순 신청 가능하며 현재 인기타임 1에서 3타임 모든 버닝 다 참여 가능한 6타임 신청 가능합니다. 매주 미션만 클리어하면 1조 BP를 주기 전 3월에서 4월 약 한 달 동안 늑대대리 맡긴 결과입니다. 상자 약 250개 개봉한 결과 확정 BP 104개 개봉에 3조 4064억, 랜덤 BP 81개 개봉에 2조 5356억, 이벤트 대리로 모은 선수팩 150장 한꺼번에 개봉해봅니다. 1차 150장 선수팩 총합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8조 3302억, 나머지 102개 개봉에 1조 1666억, 총 한 마리 안됩니다. 15조 4388억, 나머지 PC방 선수팩까지 개봉에 16조 이상 먹었습니다.